제가 왜 이렇게 아침 공복 유산소를 하는지 알고 싶으시다고요? 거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여자여 운동하라 모티베이터 고민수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요, 공복 유산소 효과 있는가, 공복 유산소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. 왜 공복 유산소를 제가 하는가? 물론 공복 유산소에 대한 굉장히 많은 이야기가 있습니다. 어떠한 것들? 공복 유산소를 하면 체지방 분해가 된다, 체지방이 더 잘 빠진다 라는 말이 있는데요. 단 여기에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. 공복 유산소에서 체지방을 태우는 방법은요, 일단 저강도로 오래 운동을 하는 건데, 이 오래라는 건요, 한 구십 분 이상, 한 시간 반 이상을 말하는 거고, 저강도라는 것은 그냥 천천히 걷는 것이라고 말을 해서 많은 이제 분들이 천천히 걷기를 선호하시는데, 효율성을 따졌을 때에는 그만큼 비례한 운동에 비례, 운동과 시간, 그 비례한 것에 비해서 효율성이 더 떨어진다는 거죠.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많은 시간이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? 강도가 높아지면서 운동을 언제 시간에 하는 게 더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했는가가 더 중요해요. 언제든지. 그래서 저한테 해도 될까요? 막 살이 빠질까요? 라고 물어보시는데, 당연히 운동하면 살이 안 빠질 수 없어요. 아침에 하든 저녁에 하든 점심에 하든 일단 하세요. 그리고 오전에 하실 분들은요, 어, 어찌됐건 간에 저는 운동은 어느 정도 강도가 있게 운동을 해야만 그만큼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. 그리고 또한 보고서에 의해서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, HIIT라 그러죠. High Intensity Training이 왜 좋은가? 비단 운동을 할 때만 칼로리 소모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팍이라고 해서 어, 운동 후 산소 초과량, 운동을 한 후에도 여러분들이 afterburn이라 그러죠. 계속 체지방을 분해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자전거를 제가 보통 오전에 유산소를 할 때에는 타는데, 왜 굳이 오전에 하는가? 왜냐하면요, 저는 오후에 웨이트를 하기 때문이죠. 그래서 하루에 만약 두 번을 할 거라면 당연히 back-to-back으로 막 세 시에 유산소하고 다섯 시에 웨이트 하면은 그거는 뭐 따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. 운동을 두 번 나눌 거라면 한 번은 조금 일찍 하고 저녁에 해야지 시간 텀 그리고 에너지 회복에도 그게 더 낫기 때문에 오전에 하는 거지, 굳이 뭐 다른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는 더욱 아닙니다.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, 또 보고 싶은 영상들 또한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시면 그 영상들 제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, 저는 여러분들의 모티베이터 고민수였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바이!